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구독만 먹고 사는 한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좀 많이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 앙빅 할 건데 오늘 삼성 깨볼 겁니다. 삼성 이거 한번 게임을 샀으면 끝을 봐야지. 이거 5성까지 가자. 하루에 1성씩 깹시다. 여러분들 저 바로 깨도 되나요? 저 죄송한 말씀이지만은 바로 깨도 되나요? 바로 갑니다. 여러분들 저 살짝 감히 말씀드리지만 고였습니다. 리얼로. 이런 거 하나도 안 맞잖아. 하나도 안 맞잖아. 그럼 좀 집중해서 삼성 바로 깰게요. 이거 깨고 그냥 방종할게. 봐봐, 야 뭐야? 야, 오늘 진짜 구라가 아니라, 오늘 진짜 컨셉이 아니라 진짜 바로 되는데? <laughs> 여러분 나 진짜 고였나봐. What? 명중률 봤어요? 백발백중? 와우. 와, 잠시만, 이거 너무 너무 그냥 깔끔하게 쑥쑥 되는데? <laughs> 잠시만, 나 이래도 돼? 야, 나 진짜 잘해. 어? 이거 뭐야? 아, 뭐야? 아, 계란이 나가? 아, 개쓰레기 같은데? 와, 명중률. 와, 닭 나오네. 맞으니까? 명중률 보여요? 명중률? 아, 다 썼네. 와, 야, 이거 부메랑 완전 부메랑이야. 심지어 돌아와. 보여요? 와, 사죄드립니다. 너무 잘해서. <laughs> 아, 여러분들 삼성 공략 들어가신다. 그냥 공략을 할게 그냥. 피하고. 우통 벗어주고요. 이게 더 패션적으로. 우통 벗어주고요. 네, 남자다움을 과시하기 위해서죠. 자, 무기도 쓸 필요 없어요. 이 새들은 밟고 올라가 줍니다. 네, 도구예요 그냥. 한 발 몸통 박치기로 죽여줍니다. 이렇게. 살짝 망한 감 있고요. 아, 아니, 잘 되고 있고요. 이거 점프 멀리서. 오케이. 이거 먹어주고 한번 방어. 이거 그냥 공략집입니다 여러분들. 네, 공략 방송이다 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첫 판만에 깨면은 이게 또 앙빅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첫 판만에 깨면은 매너상 한 번 죽었어요 여러분들. 의심하지마. 봐봐, 한 번 죽으니까 뭐가 나와. 이게 뭐야 이 무기. 킹.
아, 소 삑사리 났는데? <laughs> 야, 방금 소 삑사리 났는데? 나무까지 킬. 야, 검은색이 진짜 좋은 거야. 검은색 위력 보여드려요. 검은색 위력. 자, 검은색을 이 나무까지 발라도 엄청 좋은 템이 된다 들었어. 헉, 이게 뭐야? 마법 지팡이 됐어. 와. 아, 랜드가 왜 나와? 오, 야, 유도탄이야. 따라가. 이거 좋은데 이거? 오케이. 오, 팬더 너무 좋은데 이거? 공격! 돌진! 너무 믿음직해요 지금. 모자 밋밋해졌잖아. 카파! 다운. 이런 거 새 소환해서 이런 거 센스 있게. 왜 밑에 거를 이번에 이새로 센스 있게 미리 위험 요소를 제거해줍니다. 야, 나 왜 이러지? 여러분들 저 왜 이럴까요? 나 왜 이렇게 잘할까? 오, 방금 무빙 봤어? 무빙 봤어? 무빙 봤어? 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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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쩔어. 시원하다. 상의탈이 시원하다. 다운. 아! 잠시만. 나 너 왜 아이템 안 씌워줘? 나 모자 아까 먹었잖아. 모자 왜 어디 갔어? 야, 옷 갑바 있는데 왜 안 씌워줘? 일을 제대로 안 해? 잘리고 싶나? <laughs> 계산, 내 계산 아니구만. 와, 야, 이제 깨겠다. 여러분 진짜 깨겠다. 아, 거기서 그걸 왜? 아, 갑밥, 야, 챙겨놓은 거 보여? 거기 중무장 다시 했어. 와, 그냥 지나가는 센스. 저런 거 그냥 쓸 필요 없어. 무기 쓸 필요도 없어. 무기 쓸 필요도 없이 그냥 피해주고. 이런 거 그냥 한 번에 가. 여기 그냥 제 안방이죠. 아, 여기 웃통 벗어주고 시원. 여기서 안 죽으면 돼. 진짜 여기서 안 된다. 칼로 저 잡몹 죽이면서 보스인가. 위에 잔챙이는 빠지시지?
아, 왜 아까 안 맞지? 그렇지! 오케이, 잔챙이 없애주고 간다. 여러분들 갑니다. 갑바? 필요 없어. 무기가 지금 몇 갠데? 지금 아이템 지금 다 쓴 거지 이거? 이게 다지? 지금 아이템 없지? 오케이. 부메랑 킬. 던지지 마! 이런 싸빅을 받나. <laughs> 어? 아, 이런 똥빅 진짜. 이 정도는 밟아서 처리. 뭐야 이거? 나왔다. 여의봉 나왔다. 왔으면 여의봉 나왔어요 여러분들. 자, 여의봉 능숙하게 쓰는 거 보이죠? 늙은 사자 아닙니다. 여의봉 아끼는 거 봤죠? 내구도 아끼는 거. 여의봉 최대한 아껴줍니다 이렇게. 와, 지금 아이템도 많고. 여의봉으로 다운. 여의봉으로 다운. 여의봉으로 다운. 여의봉 다운. 여의봉 다운. 여의봉 다운. 여의봉 다운. 오케이, 다운. 잘 쓰죠? 백발백중입니다. 여의봉 다운. 여의봉 다운. 여의봉이 쓰레기네. <laughs> 아, 여의봉이 쓰레기네. 이거 여의봉 끝에만 맞아야 돼. 끝에 이거 가시 맞아야 돼. 응? 앙빅은 망설이면 안 돼요, 여러분들. <gasps> 여기 오일, 빨간색 오일 한번 쓰자. 이거 다 부서져 가는데 여기 빨간색 오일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템이 됐을지. 카타나? 카타나 됐어. 우와! 카타나야, 카타나. 퓨, 퓨, 사무라이. Let's go. 여러분, 인자 거북이급 아닙니까 지금? 팍! 오케이. 와! 한 대도 안 맞았어 여기. 아, 잠깐만, 이래도 되나? 제작자님? 너무 죄송한댕. 아, 망했. 여기서 무기 아끼지 마. 무기 아끼지 마. 무기 나 충분히 많아. 무기 아끼지 마. 무기 아끼지 마. 다 죽여. 무기 아끼지 마. 무기 아끼지 마. 무기 아끼지 마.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해봐, 해봐. 오케이, 오케이. 아, 카타나 너무 좋아. 불덩이 한 명 다운. 아! 좋아, 지금 계획대로 다 되고 있어. 다 되고 있어. 다 되고. 그렇지. 알아서 죽어, 죽어, 죽어. 매너 봐. 아! 어! 여기서 하나 원거리 무기로 바꿔. 간다. 가자. 제발요. 진짜, 진짜 안 돼, 안 돼, 안 돼.
템이 다가 아니야, 여러분들. 음? 아이템이 다가 아니라니까. 아이템이 너무 얼매이면은 또 게임이 그것 때문에 지게 돼요. 아이템이 얼매이기 때문에. 뭐야? 아, 쓰레기 나왔네 진짜. 아이템 중요한데. <laughs> 아, 아이템 꼭 필요한데. 저기서 저 쓰레기가 나와버린다고? 그레이트 소드. 준비 완료. 슈퍼히어로 등장. 앙빅의 그가 왔다. 앙빅 세계를 구원할 그가 왔다. 검 보이나? 사람만한 지 몸뚱아리만한 검이야. 꺼져 꺼져. <laughs> 오! 와, 공속 봐. 아, 걸리면 죽는 거야. 걸리면 뒤지는 거야. 계속 휘두르면서 다녀. 그냥 이거 휘두르면서 다녀. 아무도 못 덤벼. 안 돼. <laughs> 잠시만, 칼이 왜 이렇게 짧았나? <laughs> 여러분, 칼이 이렇게 짧았나요? 몬스터 개무시 플레이 갑니다. 꺼져! 아, 잠시만, 이거 패션 뭐야? 아, 패션 봐. 아, 귀엽잖아요. 나름 어깨에 뽕도 있는걸요? 아, 걔 거지 같다. <laughs> 야, 패션 왜 이렇게 거지 같아? 아, 지금 오일 못 먹으면 안 되는데, 이거. 나무 갑바 하나 있어야 돼, 이거 깰라면. 여기서 맞으면 안 돼. 한 대도 맞으면 안 돼. 단 한 대도. 여기서부터 가자. 여기서부터 내 전설은 시작되는 것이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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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너무 잘 되고, 너무 잘 되고, 너무 잘 되고, 너무 잘 되고, 너무 잘 되고. 다운. 네가 문제야. 그걸 제법 하는구만. <laughs> 하지만 내 발밑이라는 거. 다운. 오케이. 와, 명줄률 다운. 부메랑급이야 거의. 받는 거 봤어? 다운. 다운. 괜찮아. 펫도 있잖아. 그렇지. 아이템 많잖아. 앙빅 점검입니다, 여러분들. 앙빅 점검한답니다.
천장을 좀 높여! 공격이 안 되잖아, 공격이! 부실공사가 문제예요, 하여간. 좀 높이면 안 돼? 무슨 난쟁이가 살아? 와, 망토 펄럭이는 거 봐. 히어로야, 그냥. 히어로들은 얼굴도 잘생겼던데. 딱 나네? <laughs> 이번 판 가능성 있다, 님들아. 리얼로다가. 이거 안 맞으면 가능성 있다, 여기서. 한 대도 안 맞고 가면 가능성 있다. 부메랑 남은 거 없어? 아, 무기가 없네. 이번에 무기가 없어. 근데 갑바 하나라도 있기 때문에 무기 없는 건 별로 관련이 없어요. 갑바가 제일 중요해. 근데 앙빅하면서 느낀 거예요. 조그만한 게, 조그만한 게 자꾸. 망했네. 꺼져! 꺼져! 아! 이것만 지나가면 돼. 일단 보스는 한번 할 수 있어. 보스전 한번 해봐야지 않겠어? 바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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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른다. 고. 빨간색? 잠시만, 이거 빨간색 물약 이거 어디? 아, 이건 진짜 써야 된다. 여기 쓸까요? 이거 망토 생기는 걸로 아는데? 와, 이거 망토 하나는 생겨줘야지 엔딩 보지. 여러분들 망토 달고 엔딩 봅니다. 아, 모자 없어도 돼. 모자 없어도 돼. 망토 있잖아. 망토 있잖아. 망토 보고 엔딩 봅니다. 망토 달고 리얼 히어로처럼 히어로 엔딩 갑니다. 히어로 엔딩 가자. 진짜 되겠다. 이거는 진짜 되겠다. 안 될 수가 없다. 아, 오른손 왼손이 너무 헷갈려. 이때 검 체력 다 돼가지. 이때 검에 바를까? 이때 검에 발라. 그렇지. 지금 완전 전략적이야. 전략이야 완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되겠다. 이대로 왔다. 할 수 있겠다. 이런 거 잡몹 좀 없애나. 잡몹 너무 많아. 다 좀 방해되기 때문에. 시작이다, 시작이다, 시작이다. <laughs> 끝. 이지 이지. 아, 겨우 깼다. 이거 망토 달고 진짜 깼어요, 여러분들. 망토 달고 영웅 엔딩. 아, 감사합니다. 아, 드디어 방종하네. 아, 앙빅 지겨워 죽겠어. 여러분들, 앙빅 공략이었습니다. <laughs> 앙빅 공략이었습니다, 여러분들.